안녕하세요. 염치 없는 시누 때문에 시댁하고도 절연하게 된 삼십 대 여성입니다. 남편과 저는 직장에서 만난 사이입니다. 제가 남편보다 입사가 삼 년 빠르기는 했지만 나이는 남편이 저보다 두 살 더 많아요. 저는 졸업 전에 취업에 성공한 반면 남편은 군대도 다녀오고 취업을 하기까지 시간이 좀 걸렸다 들었습니다. 아무튼 결혼 전까진 같은 은행 지점에서 일을 했는데 식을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가 외국계 금융권으로 이직을 했네요. 사실 저희가 결혼을 하기까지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저희 부모님과 그렇지 못한 시댁의 사정 때문이었어요. 일단 저희 친정부터 이야기하자면 친정아버지는 지금은 은퇴하셨지만 대기업 상무까지 지내셨지요. 친정어머니 역시 지금은 아니지만 최근까지 법률사무소에서 아르바이트처럼 일을 하시며 경제활동을 하셨고요. 저희 부모님 자랑 같아서 하나씩 전부 다 열거하긴 그렇지만 솔직히 말해서 당신들 노후 준비는 탄탄하게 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감사하게도 저는 주변 친구들처럼 부모님에 대한 부양의무라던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자유로운 편이에요. 하지만 시댁 사정은 많이 달랐습니다. 남편에게 듣기로는 남편이 대학에 들어가기 직전까지 시부모님 두 분이서 신발을 수출하는 공장을 운영하셨대요. 그때만 해도 한국산 신발이 수요가 있어서 경제적으로 크게 어려운 줄 모르고 살았다는데 아버님께서 돌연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요식업을 하시겠다며 잘 되던 신발 공장을 접으시곤 크게 고깃집을 여셨다고요. 그런데 생전 음식 장사라곤 어머님이고 아버님이고 해본 적이 없었던 데다가 자리도 좋지가 않아서 결국 이 년 만에 장사를 접으셨다고 합니다. 안 되는 장사를 어떻게든 끌고 가려고 하다 보니 돈을 벌어와도 시원찮은 판국에 있는 재산까지 다 갖다 부으셨다고요. 나중에는 어머님 아버님 앞으로 되어 있는 보험까지 다 해지하셨다 하니 사정이 얼마나 딱했는지 상상이 되실까요? 그런데 이런 와중에도 시누는 철딱서니가 없어서 유럽 여행을 보내달라, 승무원이 되겠다며 학원을 보내달라. 한마디로 어머님 아버님 등골을 어지간히도 빼먹었던 모양이에요. 씀씀이도 줄이지를 못해서 걸핏하면 신용카드로 긁어대고 그러다 안 되니까 어머님 카드까지 훔쳐다 쓰고 집안에 골칫덩이가 따로 없었다고요. 그러다가 뜬금없이 하루는 결혼을 하겠다며 이혼남을 데리고 왔다는데 어머님 아버님이 쉽게 허락하실 리가 없었지요. 그러자 이 남자 아니면 죽는다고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솔직히 제 자식이 아니라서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건지도 모르겠지만요. 저라면 그러던지 말던지 너 죽고 나 죽자는 심정으로 내버려뒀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어머님 아버님은 그렇게 하지를 못하시고 결국 그 결혼을 허락해 주셨다고요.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 시누가 호텔 결혼식을 올리겠다고 난리난리 아주 생난리를 쳤답니다. 그런데 그때는 정말 시댁에 돈이 없어서 그렇게는 못해주고 평범한 웨딩홀에서 식을 올렸다나 봐요. 이 모든 일이 남편과 제가 서로 알기 전에 있던 일이고 제가 알게 된 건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시작한 이후입니다. 술에 취한 남편이 하소연하듯 자기 이야기를 털어놓는데 듣는 내내 딱하고 안쓰럽기 짝이 없더라고요. 제가 남편과 같이 일도 해보고 연애도 해봐서 누구보다 잘하는데 사람이 착실하고 성실하고 정말 진국인 사람이었거든요. 하지만 결혼은 현실인데 돈 없고 노후 준비도 안 되어 있는 시댁을 제가 감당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더라고요. 친정 부모님이 무슨 말씀을 하실지도 신경 쓰였고 그래서 남편의 프로포즈에 바로 yes라고 대답을 해주지 못했어요. 하지만 몇 날 며칠 고민을 해봐도 시댁과 남편을 떼어놓고 생각하면 이보다 괜찮은 배우자감이 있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친정 부모님에게 보여드리고 생각하자 그렇게 마음을 먹었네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시부모님의 사정을 알게 되신 친정 부모님께선 꽤나 염려하시는 눈치였어요. 원래 남의 집 기둥뿌리를 빼오는 법은 아니라고 하시면서요. 하지만 남편이 어머님 아버님이 지금 당장 어려우신 건 맞지만 아버님은 경비일도 하고 계시고 절대 자식한테 당연하다는 듯 손을 벌리는 분들은 아니라며 자기 한 사람만 봐주실 수 없겠냐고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런 남편의 돌발 행동에 꽤나 놀랐는데 친정아버지는 사나이답다고 마음에 든다 하셨어요. 솔직히 좀 당혹스럽기도 했지만 어쨌든 허락을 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이었고 그렇게 저희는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예상대로 시댁으로부터 금전적인 도움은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결혼식은 친정 부모님이 전부 부담하셨고요. 어차피 친정 부모님을 보고 오신 하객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저희로서 크게 부담스럽거나 속상할 상황도 아니기는 했어요. 그리고 친정아버지께서 하나뿐인 딸 결혼시키는데 좋은 데서 시키고 싶다 하셔서 연예인들이 식을 올리기로 유명한 오성급 호텔에서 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행복하고 축복받았다 싶은 하루였어요. 하지만 이후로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어린 시누의 자격지심에서 비롯된 질투였지요. 발단은 제 결혼사진이었습니다. 시부모님이 저희 결혼사진이 나오거든 하나 액자에서 당신들 집에 걸어놓고 싶으시다며 가져다 달라 하셨거든요. 그래서 식장에서 시부모님과 함께 찍은 사진을 크게 인화해 가지고 갔습니다. 그랬더니 시누가 노발대발 악을 쓰더라고요.
일부러 자기 기죽이려고 야외에서 찍은 것도 있으면서 식장에서 찍은 걸로 가져온 거냐고요. 제가 결혼식을 올린 식장이 시누가 그토록 결혼식을 올리고 싶어 하던 식장이었다는 건 전 전혀 몰랐는데 말이지요. 시누는 어머님더러 둘 중 하나만 걸어놓으라며 딸인지 며느린지 고르라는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써댔는데 어머님이 난처한 듯 제 눈치를 보시길래 저는 괜찮으니 계속 시누네 사진을 걸어두시라 했습니다. 남편도 어이가 없다는 듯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더라고요. 이후로도 명절이나 시부모님 생신 때 만나기만 하면 시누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시비를 걸어왔어요. 제가 브랜드 핸드백을 들고 가면 돈 자랑하는 거 좀 보라고 그러고 어머님 아버님 드시라고 과일이라도 보내드리면 직접 안 가지고 오고 택배로 보내는 게 아주 시댁을 무시하는 거라 그러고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살면 사람이 저렇게 베베 꼬일 수 있나 신기할 정도였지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어머님 아버님은 저에게 미안해하시면서도 단 한 번도 제 편은 들어주지 못하시더라고요. 당신들 딸 성격이 한마디로 뭐 같아서 그런 거니 그냥 저더러 이해해 주라는 식이셨어요. 까놓고 말해서 시누가 못했고 제가 잘했다 그런 소리를 듣자는 건 아니었지만 최소한 시누를 한 번쯤은 알아들어 먹게끔 혼이라도 내주셨으면 이 정도로 서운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아무튼 저도 사람인지라 잘하고도 욕먹는 상황이 반복되니 한 이 년쯤 지나서는 딱히 뭘 해드리고 싶은 생각도 안 들고 그냥 중간만 가자 그렇게 되대요. 그런 동안 남편은 무얼 했냐면 솔직히 적극적으로 중재를 하려 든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그래도 제 억울한 마음을 유일하게 알아주는 사람이었기에 그거 하나 의지하며 서운한 마음을 달랠 수 있었네요. 그리고 남편은 남편대로 저희 친정아버지랑 낚시도 다니고 살가운 사위 노릇을 하려고 노력해 주었고요. 하지만 얼마 전 있었던 일로 시누뿐만 아니라 시부모님과도 저희 부부는 연을 끊게 되었습니다. 지금 다시 생각해봐도 도대체 시누의 정신나간 사고방식을 이해할 수가 없네요. 아버님의 칠순이 지난달이었어요. 요새 환갑은 너무 흔해서 안 챙긴다고 하지만 그래도 칠순은 의미가 남다른 것 같아 남편과 무얼 해드리면 좋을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지요. 그러다 제가 친정 부모님은 환갑 때 유럽에 다녀오셨는데 너무 좋아하셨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두 분이서 그런 여행도 다니시냐며 너무 보기 좋고 부럽다 하대요. 어머님 아버님은 유럽에 가보신 적이 없냐고 물으니 남편이 하는 말이 유럽은커녕 어머님은 비행기 자체를 타본 적이 없다더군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이번에 두 분 해외여행을 보내드리면 어떻겠냐고 먼저 물었습니다. 남편이 그 작은 눈을 땡그랗게 뜨고는 진심이냐고 묻길래 진심이라고 했지요.
첫 비행이시라 멀리 가는 건 걱정된다고 하셔서 동남아로 오박 육일 여정을 생각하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마침 친한 친구가 여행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생각보다 편한 코스를 저렴하게 모실 수 있겠더라고요. 그러다 남편이랑 저까지 같이 가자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어머님 아버님이 먼저 나이 든 사람 둘이 가서는 무슨 재미로 놀겠냐며 너희도 같이 가면 안 되겠냐고 그러셨거든요. 그런데 이 소식이 누구 입을 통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시누한테까지 들어간 게 화근이었습니다. 시누가 대뜸 전화를 해서는 자기 아버지 생신인데 왜 저희 부부끼리만 계획을 세우냐면서 서운하다 그러는 거예요. 자기한테 한마디 언질이라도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겠냐고. 그래서 제가 아가씨한테 부담될까봐 말 안 했다고 그렇게 서운해할 줄 몰랐다 했어요. 그리고는 지금 예상 경비가 이 정도는 들 것 같다 이야기하며 아가씨네가 반을 부담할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시누가 펄쩍 뛰면서 자기네랑 상의하고 정한 것도 아닌데 자기네가 그걸 왜 반이나 내야 하냐고 그러길래 그럼 말라고 했네요. 처음부터 시누네에게 돈을 받을 걸 염두에 두고 계획한 여행도 아니었기에 시누의 그런 반응이 어이없긴 했어도 기분이 나쁘고 그런 건 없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어머님 아버님이 모처럼 가족끼리 모여 식사라도 하자 하셔서 시댁에 내려가게 되었지요. 시댁에 도착하니 어머님 혼자 부엌에서 동분서주 하고 계시길래 얼른 저와 남편도 양파를 걷어붙이고 식사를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시누가 남편더러 오빠가 거기서 뭐 할 게 있냐며 오빠 나오라고 야단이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남편을 쳐다봤는데 남편도 남편대로 짜증이 났던지 시누더러 네가 여기 올 거 아니면 신경 끄라고 무안을 줘버리대요. 그렇게 식사를 하고 후식을 먹다가 아버님 칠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아버님이 벌써 주변 분들에게 아들 며느리랑 여행 간다고 자랑을 다 했다며 말씀을 꺼내셨거든요. 그러자 시누가 갑자기 포크를 던지듯 내려놓더니 저더러 자기네만 빼놓고 기어이 그 여행을 가야겠냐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제가 시누를 쳐다보니까 저더러 야, 너 그러면서 돈 가지고 사람 무시하지 말랍니다. 있는 집 딸이라고 유세 부리는 거냐면서 여행을 갈 거면 다 같이 가던가 아니면 안 가야지 왜 자기네만 빼놓고 가냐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아가씨한테도 물어보지 않았냐 그랬더니 돈 보태기 싫다 하지 않았냐 그래놓고 웬 억지냐니까 저더러 왜 어머님 아버님 건 내주고 자기네 건 안 내주냐입니다. 어처구니가 없어서 억지도 이런 억지가 어디 있나 싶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어머님께서 저더러 잠깐 보자 하시대요. 그래서 부엌으로 따라가니 저더러 미안하다 하시면서 그냥 어머님 아버님 말고 신우네 데리고 여행을 갔다 오랍니다. 당신들 여행 보내주려고 한 돈으로 신우네를 데리고 가라나요? 황당하고 기가 차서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못 들은 걸로 하겠다 하는데 그때 신우하고 남편이 부엌으로 들어왔어요. 둘 다 어머님이 하신 소리를 듣고 쫓아온 모양이더라고요. 남편이 어머님더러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며 여행은 가기로 한 거니 그냥 가시면 된다 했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신우가 한다는 소리가 어머님이 자게 해주라는데 왜 그 말은 안 듣냐면서 자기는 기분 나빠서 여행 대타로는 안 간다고 돈으로 달랍니다. 진짜 전후사정 모르는 사람이 봤으면 신우가 저한테 무슨 돈이라도 맡겨놓은 줄 알았을 거예요. 그리고 그때 남편이 어머님한테 신우를 가리키며 언성을 높이더군요. 자꾸 오냐오냐 해주니까 시집까지 간 애가 똥인지 된장인지 분간도 못하고 지 승질머리대로 하려들지 않냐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신우를 그렇게 옆구리에 끼고 사실 생각이면 당분간 아들인 자기한텐 연락하지 말라 그러대요. 생각지도 못한 남편의 강수에 놀란 제가 왜 그렇게까지 말을 하냐고 어머님 아버님 속상하시게. 그러자 남편이 속상하셔도 어쩔 수 없답니다. 자기 여동생더러 뭣도 없는 게 어지간히 유난이라며 받아주는 것도 한계가 있다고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 시누네와는 물론이고 시부모님과도 뜻하지 않게 연을 끊게 되었습니다. 제가 표현은 연을 끊었다 하지만 솔직히 어머님 아버님한테 일방적으로 연락은 계속 오고 있어요. 그런데 그 내용이 저희한테 미안하다가 아니라 그래도 신우라며 제 입장에선 어쨌든 시댁 식구니까 어렵게 생각하고 존중해줘야 한다나요. 그러면서 그냥 미안하다고 한번 숙이고 들어오래요. 제가 중간에서 역할만 잘하면 저희 남편도 못 이기는 척 넘어올 거라면서 그 문자를 저 혼자 보고 가슴에 묻었어야 할까요? 하지만 저는 결국 남편에게 다 보여주었습니다. 남편 하나 보고 이 결혼을 한 건데 남편한테까지 숨겨가며 참고 살긴 싫더라고요. 그리고 다행히 남편은 이번에도 제 편에 서주었습니다. 어머님 더러 계속 이렇게 하실 거면 그냥 모르는 사람처럼 살자고 했더라고요. 하나뿐인 딸한테 넘치는 효도받고 사시라면서요. 아버님 생신은 어떻게 잘 챙기셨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어요. 식사라도 하시라고 당분간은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이십만 원 보내드렸는데 솔직히 부모 자식은 하늘에서 맺어준 인연이라는데 평생 안 보고 살 수야 있겠어요? 가능할 거라 믿지도 않고 원하지도 않네요. 하지만 적어도 다시 마주하는 그때에는 어머님 아버님이 저희 진심을 알아주시고 신우에게도 보다 객관적인 눈을 갖고 계시기를 바랄 뿐입니다.